자, 더 바스켓 쇼 오늘 박신자컵 서머리그 특집입니다. 이 일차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경기를 마친 두 선수를 또 만나보도록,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. 아, 이서영 선수 그리고 김희수 선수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저희 전지훈련, 아, 전지훈련 전에 저희 훈련할 때 찾아뵙고 오랜만에 또 이렇게 뵙는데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?
네.
김민지 선수는?
네, 저도 네.
아, 네. 훈련 양이 그동안 좀 어땠는지 그 얘기를 조금 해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이 경기 이전에 이야기를 좀 할 필요가 있으니까요. 이선영 선수 먼저. 아, 김 선수 먼저 할까요?
네, 저도요. 일단 뭐 서머리그 준비 때문에 뭐 중학교 애들이나 연습 게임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냥 체력적으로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.
음.
네.
체력 훈련을 좀 위주로.
네, 위주로 많이.
공은 그러면은 좀 어느 정도 잡았었나요?
일단 뭐, 어, 오전에는 웨이트하고 웨이트하고 나서 체육관 운동 뭐 드리블 쪽으로 기술 훈련하고 오후에는 좀 뛰는 걸 좀 많이 했어요.
음. 음, 음, 음. 음, 음. 아무래도 체력 훈련을 좀 위주로, 네, 그동안 좀 보충을 할 필요가 있으니까.
네.
이선영 선수는 어땠어요?
저희도 여수 갔다 와서 대표팀, 청소년 대표팀이랑 그 대학 선발 대표팀이랑 게임 많이 뛰고 저희도 많이 뛰었던 것 같아요.
네. 네. 이 두 팀이 역시 확실히 훈련량이 가장 좀 많았던 팀들이 아니었나. 뭐 제가 여수 때도 뵀었고 또 김 선수도 음.
아,
매일 산 뛰었잖아요, 새벽에.
네, 네.
워낙 또 그런 것들이 그대로 또 경기 안에 어, 녹아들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저희가 이제 두 분을 모셨으니까 그런 걸 한번 물어볼게요. 좀 잘 아세요?
청, 청소년 대표팀 같이 갔었어요.
서로. 네. 청소년 대표팀 때. 아, 두 분이 한 살 차이잖아요.
아, 네.
안,
아, 한 살 차인가?
확실히 언니니까 이제 동생은 좀 잘 모르고 동생은 확실히 알고 그런 게 있네요.
네, 한 살 차이. 한 살 차이인 것 같아요.
네. 서로 예전에 오늘 이렇게 또 같이 함께 하게 됐으니까 어떤 선수였는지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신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기억에.
제 기억이에요?
네.
운동 쪽으로요?
뭐든지. <laughs> 환영합니다.
그냥 운동할 때는 되게 열심히 하고 뛰기도 되게 잘 뛰었고 운동 외적으로는 좀 별로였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뭐가, <laughs> 뭐가 별로였다는 거예요?
네? 아니, 너무 사람 귀찮게
아, 그래요?
막 이렇게 잡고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네.
아, 스킨십을 좀 좋아하는구나, 이선영 선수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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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그렇군요.
남자한테 해야 되는데 저한테 유독 많이 하더라고요. 네.
이선영 선수 기회가 있어요. 네. <laughs> 어떤 언니였나요?
네, 운동할 때는 진짜 열심히 하고 진짜 도끼 있게 딱 그런 게 느껴지고 사적으로는 음, <laughs>
응. 음. 음. 잘 만지면 확 해주는 언니였나요?
아, 치아라 막.
<laughs> 아, 아무래도 아, 그렇군요.
네, 네.
좀 이렇게 원래 좀 다른 사람이 좀 터치하는 거 별로 김민수 선수 안 좋아하나요?
아니 여자가 터치하는
여자가 터치를 하니까.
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져요.
<laughs> 그래요. 어, 그렇다면 서로의 그 운동 부분에 있어서는 좀 잘 뛴다는 얘기를 또 두 분 다 하셨잖아요. 그런 것들이 오늘 또 경기에서 좀 발휘가 된 건 아닌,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좀 배울 점은 서로에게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 이번에는 이선영 선수 먼저 한번.
아, 오늘 같이 게임 뛰었는데 패스가 기가 막히더라고요.
음.
그거 많이 배우고 싶고 자르는 거랑 그런 거 많이 저한테 도움되고 많이 배워야겠다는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그렇군요. 김민지 선수는요?
네?
이선영 선수에게 배울 점이 있다면?
네.
없어요? <laughs>
선영이한테요?
네. 왜 본인이 미리 없다 그래요?
일단,
<laughs>
일단 뭐 운동할 때 악착같이 하는 거?
음.
악착같이 하는 거랑 뭐 드리블 같은 것도 저보다 더 잘 치는 것 같고.
음.
<laughs> 아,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얘 볼 그게 없었어요.
그렇죠. 아무래도 이제 운동하느라고 서로 상대하면서 아무래도 자기 플레이 좀 집중을 하느라고 아무래도 조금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해요.
예, 매치도 아니었고. 예.
그래도 드리블을 좀 배우고 싶다. 그리고 또 패스랄지 또 잘라 들어가는 것들, 이런 움직임을 좀 배우고 싶다.
패스.
그런 얘기를 또 해주셨어요. 각자들 이제 전지훈련 다 다녀오셨죠? 아직은 전지훈련 안 하셨고, 아, 체력훈련 위주로만.
음, 네, 네, 네.
어, 여수에서 저 갔을 때가 딱 그 중간 때쯤 됐잖아요, 이선영 선수.
아, 네.
예, 예. 그 이후에는 또 특별한 에피소드랄지 그런 건 없었나요?
여수에서요?
예.
없었던 것 같아요.
없었어요. 그냥 훈련하느라 힘들었어요.
네.
음.
그런 것 같아요.
김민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방에는 안 들어갔지만 또 그때 인터뷰도 제가 잘 봤었는데 그 숙소 생활하면서도 좀 재밌었던 일들도 있을 것 같은데 또.
음, 수생활 하면서요?
예.
음, 재밌었던 일보다 힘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, 네.
음. 그렇죠, 아무래도.
그냥 운동하고 나면 너무 힘드니까 자기 바빴던 것 같아요.
음. 그냥 평소에 좀 잠이 많나요?
네. 많진 않은데 운동이 좀 많이, 네.
음. 워낙 고되니까. 음. 그렇군요. 그래서 그런지 오늘 참 출장 시간들도 서로가 좀 많아서, 물론 선수가 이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에서 뛰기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, 또 각자 지금 어떻게 보면 아, 뭐 국가대표 차출된 경우도 있고 지금 언니들 빠져나간 경우도 있어서 지금 그 위치를 맡고 있긴 하지만 책임감도 좀 강했을 것 같아요. 저 경기에 임했을 때 어떤 마음가짐이었는지 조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실까요?
안 만지니까 이제는 또 마이크를 한번 잘하는 거 같아요. <laughs> 네.
저부터요?
네, 먼저.
일단 뭐 일단 이거 준비하면서 이제 신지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아킬레스건이 안 좋아가지고 네, 지연이가 안 좋아가지고 제가
음, 음, 음. 신지라면 신지현 선수. 네. 누가 오셨나요? 네.
아, 뭐지?
<laughs> 네.
아, 집중이 안 돼요 지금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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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분들은 저희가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아, 뭐, 무슨 말했지? <laughs> 정신이 없어.
아. 어떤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임했는지.
일단 부담 없이 일단 뭐 일단 코치님이 원하는 걸 많이 하려고 많이 생각도 하고 들어갔고 일단 어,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
음. 음. 왜 정신이 없어요?
네.
아. 저희가 사실 또 이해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요.
생각
이 선수들이 경기 끝나고 식사하고 또 교육받고 지금 가시는 분들 저희가 지금 모시고 왔기 때문에 <laughs> 조금 그럴 수가 있습니다.
어, 네.
그런 부분을 조금 이해를 해주십시오. 자, 그럼 잠깐 언니한테 시간을 주고 이선영 선수가 먼저 해보죠.
네.
오늘 경기 뛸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졌는지.
아, 마음, 아, 아, 네.
근데 사실 이선영 선수 조금 마음이 지금은 편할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일단 예선 두 경기를 다 치렀잖아요.
아, 네, 네.
예.
그냥 열심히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했고, 코치님이 뭘 원하는지 그런 생각을 많이, 그냥 열심히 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.
음. 음. 코치님이 어떤 걸 위주로 좀 얘기를 해주시던가요?
저 요새 수비 때문에 많이 혼나고 있거든요.
아,
수비도 많이 하고 공격 때 슛 쏘고 이제 속공 상황 때 빠르게 치고 가는 그런 걸 많이 지금 원하신 상태인 것 같아요.
음. 음, 그렇군요. 자, 김일 선수는
네.
다른 질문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조금 힘드니까.
네.
에, 감독님이 그 지시를 내릴 때랑 지금 코치님이, 신기성 코치님이 감독 대행 역할로 지금 이 서머리그의 지휘봉을 잡고 계시잖아요.
네.
그런 건 또 어떤 느낌이 다른지 한번 말씀 부탁드려볼게요.
뭔가 더 섬, 그러니까 감독님은 감독님이랑 다르게 코치님은 되게 섬세하게 더 이렇게 쉽게 쉽게 설명하시는데 감독님은 좀 너무 어렵게 설명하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다다다다 이렇게 하고 알아들었지?
음. 음, 음. <laughs> 네.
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좀 그러니까 지시, 지시, 지시를 그러니까 했을 때 제가 못 알아듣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코치님은 그렇게 잘 이렇게 설명해 주시니까 알아듣게 알아듣게 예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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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하나 이제 개인 플레이 어떤 걸 해라, 어떤 패턴으로 가라 이런 얘기를 조목조목 얘기를 해주는 편이군요.
저, 예. 네.
아, 감독님은 아무래도 조금 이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스타일이면 코치님은 조금 이제 세세하게 그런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겠네요.
네.
네. 신기한가요?
어, 네, 아니요.
<laughs> 마이크를 계속 쳐다보시길래.
어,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이제 플레이를 또 하고 있는 상황인데 조금 생뚱맞을 수도 있지만, 예, 고마웠던 사람 한 명씩 팀에서도 괜찮고 선수, 동료 선수, 룸메이트, 뭐 매니저님, 트레이너님, 감독님, 코치님 누구도 좋습니다. 한 사람씩 선정을 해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한번 화면 보시고 얘기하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볼까 하는데 어떨까요? 한 사람 정도 있잖아요, 그래도.
네, 저는 신기정 코치님이요.
네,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제가 연습, 연습하거나 게임할 때 되게 뭐 코치님이 답답해 하시는 부분들도 많고 하는데 제가 많이 못 따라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죄송하기도 하고 일단 이번 서머리그 잘해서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잘해서 <laughs> 열심히 잘할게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 저도 참 좀 뭐랄까 어색한 마음이 있긴 한데 마무리할 때 코치님 고맙습니다 한마디 하고
네. 네?
그 얘기를 한번 해주, 해주셔야지. 그래도 고맙잖아요. 고맙다고 한 사람인데
감사해요. 아, 해요?
이때 신기성 코치님 지나가면 진짜 재밌는 건데. <laughs> 자, 네.
아, 코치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김민수 선수의 싱그러운 미소를 또 받고, 자, 이선 선수 차례입니다.
아, 어,
어, 저도 박성배 코치님한테 <laughs> 어, 코치님이 요새 저한테 어, 많이 신경 써주시는데 어, 그런 거에 대한 것도 좀 많이 못해주고 그래서 오늘 게임도 자신 있게 하라고 했는데 제가 그런 부분에서 못해서 오늘 게임 계속, 계속 죄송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계속 못하는데도 그냥 자신 있게 하라고 계속 할 수 있다 해서 그런 믿음 주셔서 감사하고 제일로 또 은혜 언니한테 제일 <laughs> 오늘 생일인데 <laughs> 은혜 언니 생일 축하해요.
화면 보시고. 음, 음.
어, 다 팀들한테 매니저 언니랑 트레이너 선생님, 선생님들도 다 한 분 한 분 감사하고 어, 코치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이선 선수 정말 귀엽게 또 하나하나를 또 다 챙겨주는 모습을 봤습니다. 오늘 또 경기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고, 어, 이선 선수는 또 기다려봐야 되는 입장이 또 됐고요.
아, 네.
어, 어, 남은 경기 김 선수 준비 잘 하셔서 또 좋은 경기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